안녕하세요. 갱생하고 돌아온 르서입니다. 오늘 알아볼 태그는 야오이, 다른 말로는 BL로 불리우는 태그인데, 사실 제가 이것에 관해선 한 차례 다룬 바 있기도 하고, 심지어 썸네일 재탕으로다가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요게 뭐냐 물어본다면 다들 아시긴 하죠. 남자끼리 째끼는 태그라는 걸 말입니다. 심지어 요즘 레진 코믹스 같은 웹툰 사이트만 봐도 높은 랭크를 차지하는 건 대개 본 장르인 것임은 물론, 뭐 옛날에 비하면 남성 중에서도 본 장르를 소비하는 사람이 확실히 늘어난 추세이기도 하다 보니 설명을 하는 게 굳이인 느낌이긴 하나, 그럼에도 이 장르를 누군가는 벨, BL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야오이 라고 부르며 또 또 누군가는 뭔 장미물이라고 부르기도 하니 몇몇 분들은 분명 아니 그 남자끼리 째끼는 건 알겠는데 왜 이렇게 용어가 많지 싶을 수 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본 단어들은 각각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으며 또 각각 어떤 식으로 다른 것인지를 한번 깔끔하게 정리 겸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모두 저와 함께 건전하게 알아보자면, 야오이, 일본어로는 이렇게 표기되는 이 단어, 아마 자기가 그 눈동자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BL 웹툰만을 소비한다거나 혹은 뭐 최근 들어 입문했다 하시는 분들은 본 단어를 모를 수 있긴 할 텐데, 뭐 그래도 앞서 인트로에서 대강 말해서 뭔지는 당연시 감이 잡히시죠? 네, 남성끼리 째끼는 걸 뜻하는 그러한 단어라는 거. 물론 본 단어가 처음부터 남성끼리 째끼는 걸 뜻한 건 아니긴 합니다. 이는 본 단어의 어원을 보면 더 확실한데, 야오이는 과거 일본 2차 창작계에서 진짜 말 그대로 아무거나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린 작품을 주제없음, 야마나시, 결말 없음, 오치나시, 의미 없음, 이미나시, 이것들의 첫 음절만 했다 야오이 라고 부르는 것에서 파생되었습죠. 그래서 과거에는 그 뜻이 어느 한 장르에 국한된 느낌은 아니었으나 야오이라는 이름을 단 작품들 대부분이 인기 만화나 애니메이션 속 남성 캐릭터들의 망상 커플링을 자주 그리게 되며 그 뜻이 여성향 BL 정도로 좁아지게 되었다고. 허나 한국에선 야오인지 야요인지 아오인지 헷갈려하는 사람이 좀 많은 건 물론 그냥 어감 자체가 좀 별로였어서 그런가 어떤 특정 사이트에 태그로 쓰이는 게 아니면 사실상 사어에 가까운 느낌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즉 뭐 사실상 야오이 대신 BL만 쓰인다는 거. 근데 또 웃긴 게 오히려 영어권에선 야오이를 더 많이 쓰긴 한다네요. BL도 뭐 쓰긴 쓴다지만. 그렇다면 이번엔 장미물과 야오이 이 둘의 차이점과 함께 장미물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장미물은 일본어로 이렇게 표기하며 뭐 읽기로는 바라 라고 읽는답니다. 그리고 뜻 같은 경우엔 앞선 야오이와 엇비슷하게 두 남자끼리 째끼는 그러한 장르라는 것까진 비슷하나 한 가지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야오이의 경우 주로 미소년 혹은 미중년 캐릭터들 같이 호리호리하고 잘생긴 캐릭터를 등장시키며 여성 독자층을 타깃으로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반해 장미물의 경우 이런, 네, 딱 봐도 뭔 느낌인지 감이 오시죠? A little bit 타가메 겐고로 스타일. 그래서 특정 남성 독자층을 타겟으로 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또 작품의 전개 방식에 있어서도 조금 차이가 있는 것이, 야오이 작품은 뭐랄까 여성향 작품 특유의 그 느낌, 그러니까 캐릭터들 간의 감정에 초점을 맞추며 대화나 분위기를 통해 무드가 무르익는 마치 한편의 순정만화에 가까운 그러한 느낌이라 하면, 장미물의 경우엔 캐릭터들 간의 자잘한 스토리보단 작품을 관통하는 하나의 큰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으며 감정 묘사는 복잡 미묘보단 더욱 확실하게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그런 느낌이라 하죠. 그러니까 비유를 좀 하자면 장미물은 일종의 홍수 터진 강물에 두 사람이 몸을 던진 느낌이라 하면, 야오이는 두 사람이 직접 물길을 만들어가는 잔잔한 수로 같은 느낌인 겁니다. 즉 중심이 상황인가 관계인가 그러한 차이인 것이죠. 여담으로 약간의 TMI를 말하면 야오이 같은 여성향 BL은 공수가 확실하며 막 리버스를 두고 어쩌니 저쩌니 논쟁이 일어나는데 반해 장미물은 그런 관계성에 있어선 조금 더 후리한 느낌을 보인다고. 마지막으로 본단어의 어원도 말을 해야 하지만 영상으로 설명하기엔 좀 그래서 그건 이제 고정 댓글을 통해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BL은 무엇인가 하면 뭐 얘도 앞선 애들과 다를 바 없이 남성끼리 찢기는 그런 장르라는 거 단번에 감 오시죠. 근데 뭐 애초 얘는 단어의 구성 자체가 boys love긴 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최상위 개념으로 길게 설명할 게 원래는 없긴 하나 이게 단어의 쓰임이나 호칭 등 약간의 특이점이 존재하는 모습을 보여 일종의 최종 정리 느낌으로 설명을 이어가자면, 먼저 BL 이란 말은 당연하게도 일본에서 탄생하였으나 본단어가 탄생하기 이전에는 여성향 BL 전문 잡지의 이름인 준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따서 불렀었다죠. 그러다 1991년 이미지 매거진에서 boys love comic이라는 이름을 통해 처음 본 BL이라는 말을 사용하였으며 이후 퍼프 매거진에서 지속적으로 BL을 사용하여 현재 버금가는 단어의 입지를 굳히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한국에선 뭐 야오이를 현재 잘 쓰진 않지만 야오이는 BL인 느낌인데 반해 일본에선 2차 창작 BL은 야오이로 오리지널 작품은 BL로 부르는 추세라죠. 물론 엄밀히 따지면 BL은 말뜻 자체가 남자끼리 찢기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라면 여성은 BL에만 국한된 야오이보단 상위 개념으로 동일시하기엔 살짝 애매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말로 표현하기 좀 어려워서 일종의 집합으로 표현을 하면 한국 기준 대강 BL이라는 큰 집합 안에 남성향인 장미물이, 그리고 그 옆에 여성향인 야오이가 있고, 이 야오이는 요즘 표현의 BL과 같은 느낌. 네, 그러니까 BL은 여성향 BL을 뜻하는 것과 동시에 남자끼리 찢기는 모든 장르 역시나 포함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건 이제 한국의 단어 쓰임 기준으로, 일본 기준으로 가면 좀 다르긴 할 거예요. 애초 장미물을 입 밖으로 빼야 할 거고 말입니다. 근데 솔직히 거기까지는 우리가 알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잉.
이렇게 짧게 야오이, 장미, BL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여담으로 BL과 관련된 단어들 중 많이들 오해하는 단어 두 개가 있어 그것들에 대해서만 조금 짚기며 영상 마무리하자면, 이제 첫 번째는 부녀자가 있을 텐데 요즘은 거의 쓰이지 않는 말이긴 하나 과거에는 BL물을 소비하는 여성을 부녀자라고 일컬었었답니다. 근데 이 부가 뭐 아버지 부를 쓰는 줄 아는 분들이 몇 있으나 여기서 부는 이제 썩을 부를 써 과거 2첸에서 BL을 즐기는 여성은 썩은 여자다 라는 걸 뜻하는 일종의 경멸의 단어였었다죠. 물론 이후로는 자기비하 및 희화의 느낌의 자조적인 단어로 변질되어 널리 퍼지게 되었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공수 같은 경우에도 역시 뭐 공격 수비를 줄여 공수인가 생각이 들 수 있으나 실제 일본어로는 세메, 우케라고 하며 7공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격 그리고 받아들인 사람을 뜻한다죠. 물론 뜻 자체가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말입니다. 뭐 또 이건 솔직히 알 필요 없는 얘기이긴 한데 이제 공수를 이렇게들 표현하지 않습니까? 즉 어떤 커플링을 한다 치면 왼쪽에 공을 오른쪽에 수를 넣어야 한다고. 그래서 뭐 공수 대신 왼는 뭐 그렇게도 불렀다지만 이런 건 이제 저보단 웹툰 작가인 박진님이나 마리게님이 더 자세히 알 테니 그곳에 물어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관련해서 더 깊은 내용이 정 궁금하시다면 댓글이나 하나 남겨주세요. 아마 저 말고도 진짜 전문가분들이 답변해 줄 것 같으니. 무튼 그럼 오늘 영상은 대충 이쯤에서 마무리하며 지금까지 갱생하고 돌아온 르서였습니다.